아, 오늘도 마라탕 먹긴 했는데. 마라탕 먹고 싶다 또. 근데 제가 하나 약간 여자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은, 여자들은 그 약간 대마왕 시즌이 오면은 일단 많이 먹게 돼. 평소보다 좀 먹는 양이 많아지고, 나 그래서 오늘 꽤 많이 먹었는데, 나 마라탕 한 반 그릇 먹고.
마라탕 먹자고 해서 가면 난 항상 한두 숟갈 먹고 마는데 뭔 맛인지 모르겠더라.
그건 너가 잘하는 짓을 안 가봐서 그래. 내가 잘하는 짓 데려다 줄게. 그리고 집 가서 엄마가 사준 초밥도 먹고.
그래서 삼겹살이 오겹살이 된 거구나.
에이 새끼야, 뭔 오겹살이여. 엄마가 사준 초밥 4피스 먹고, 그리고 초코짱 하나 먹고, 뭐지? 생각보다 많이 안 먹었네. 아, 그리고 석류 에이드 3분의 1 먹고, 그리고 뭐지? 생각보다 많이 안 먹었네? 근데 이따 새벽에 하나 더 먹으려죠. 나 새벽에 나 요즘 꽂힌 게 있어. 제가 새벽에 라죽을 정말 제가 사랑합니다, 진짜.
고맙다 엘리야. 너 방송 보고 배워서 지금 여동생이랑 좋은 사랑하고 있다. 응원 부탁한다.